오늘은 새로 업데이트된 케이에프에이 이벤트를 알아보겠습니다. 선수 배정에서 저는 케이에프에이 십팔 하겠습니다. 이유는 여기서 운이 좋으시면 백이십일짜리 손흥민을 얻을 수 있거든요. 포인트를 모아 선수를 바꾸실 수도 있어요. 운이 좋으면 황희찬이나 손흥민, 황의조도 나온답니다. 그리고 여기 퀴즈를 맞추시면 케이에프에이 십팔 선수와 케이에프에이 이십삼 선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퀴즈 정답은 일 번의 동그라미, 이 번도 동그라미, 삼 번도 동그라미, 사 번은 X, 오 번은 동그라미. 이제 받아볼게요.
뭐야 이건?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